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시장이 오늘은 어제보다도 또 좀 더 격하게 하락을 하면서 한 코스닥이 1%대 하락 마감을 좀 하고 또 마감이 됐고, 코스피 지수도 연속적으로 하락을 좀 보이다 보니까 2주 전보다는 지금 지수의 하락폭이 상당히 깊어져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특히 이제 이번 주 들어서 수급이 연속적인 매도가 지속적으로 출회가 되는데, 특히 비차익 매도, 프로그램 매도가 굉장히 거세게 나오고 있는 시장의 모습이 연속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시장이 연속적으로 좀 밀려버리게 되고 수급이 악화되다 보면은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양호했었는데 그건 다 에코프로의 이 강세 영향 덕분에 그나마 지수가 좀 버텼다면 오늘은 그런 부분에서도 시장을 지탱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침부터 시작된 매도 물량이 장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버틸 수 없었다라고 보여지고요. 항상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죠. 장중 이제 수급 동향을 꼭 체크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one-way 하락장이 나오게 된다면은 사실 시장에 뭐 수급이 좀 집중되거나 시장 중심주 역할을 해주지 않은 이상 웬만한 종목군들은 힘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강하게 가던 종목도 오후장에 지수의 영향에 의해서 밀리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럴 때는 오전에 이런 부분을 체크했다면 지수가 돌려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게 맞죠. 혹은 시장을 당일 이끌어가는 테마 안에서 굉장히 강한 종목 안에서만 좀 매매를 하고 좀 쉬어가는 그런 부분도 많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래요. 주식을 하다 보면 항상 시장을 다 맞출 수도 없는 거고 항상 시장에서 수익만 낼 수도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수익을 낼 수 없는 장세, 좀 어려운 구간에 놓였을 때는 잠시 시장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시장을 바라보면서 좀 쉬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매매의 전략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게 어려운 구간에서 좀 쉬었다가 낙폭이 확대되면은 굉장히 쉬운 구간에서 주식을 쓸어 담으면은 그 자체가 저는 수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식은 굉장히 원리가 간단하겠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건데 지금 구간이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으로 내려가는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좀 바라볼 예정이고요. 그만큼 오늘의 하락이 사실은 뭐 2차전지 대형주들이 좀 버텼고 일부 종목군들이 버텼기 때문에 지수의 하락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사실 그런 종목군들까지 다 빠졌다면 지수의 하락폭은 마이너스 2%가 넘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조정의 폭은 아직 끝나지 않을 수도 있어서 이번 주는 우리가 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의 색깔이 아직까지는 변한 것은 없습니다. 여전히 2차전지와 IT 반도체가 주도 섹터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항상 그렇잖아요. 시장을 견인했던 이수 스페셜 케미칼이 빠지고 그와 동시에 이수 페타시스가 하락을 하면 그 하부에 있던 IT 반도체 종목군들이 더 큰 하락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IT 대장주가 조정을 받고 난 이후를 우리는 생각을 해보면은 가장 반등의 폭이 클 종목은 이수페타시스가 아닐까. 또한 한미반도체라든지 하나마이크론, 그동안 강했던 종목군들이 반등을 할 때도 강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 대비 강했던 종목군들 위주로 조정의 폭이 깊어진다면 그런 종목군들을 우선적으로 어떻게 해서든 잡아볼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또한 지금 이 시장이 하락하는 구간에 오히려 올라가는 섹터가 있었죠. 얼마 전에 첫 파동에서 저희가 회원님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했던 현대로템이라든지 이런 방산주라든지 혹은 일부 개별 종목 성격의 종목군들이라든지 오늘 또 강하게 파동을 준 이 전기차 충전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이라든지 이런 게 새로운 테마를 만들어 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재건 테마와 소금 테마에서 돈이 빠져나온 게 혹여나 전기차 충전 인프라 관련해서 돈이 들어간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어찌됐든 오늘 상한가가 터졌기 때문에 이런 섹터 안에서, 그리고 제 나름대로는 진성 상한가가 나온 걸로 판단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또 테마를 만들게 된다면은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정받을 때 대안 섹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좀 가려고 생각을 하네요. 자, 어제 이제 신규 가입하시는 회원님들 있어가지고 이제 종목군들을 새로 7월달 준비할 종목군들을 이제 슬슬 매수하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와 더불어서 7월 2일까지 추가 일자를 3개월 시 2주 정도 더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 가입하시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 기간 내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는 또 딱 그 기간에만 하고 아마 8월 달에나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장 수급이 예전 같지 않음이 3거래일 동안 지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변곡점 구간에서 주의가 필요한 시장이며 파월의 통화 보고서 기간, 사실 시장이 안 좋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이 기간에는 시장이 조정 많이 받았다라고 보는데요. 이것도 이제 이제 시장에 빠져서 그런 게 아니라 뭐 지난주 제가 일부러 라이브 방송을 한 것도 이번 주에 있을 파월의 이 상하원 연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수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일정 부분 조정의 가능성을 보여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던 거고요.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시장 리스크 관리에도 신경을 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면은 하락 종목수가 오늘도 장중에는 거의 1150개 정도 코스닥이 하락을 했었는데요. 하락의 종목수가 좀 많아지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선제적으로 조정을 좀 심하게 받았죠. 그리고 코스닥은 이때 또 낙폭의 파워가 굉장히 컸었는데 지금 지수적으로 보면 돌파하기는 어렵고 박스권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조정의 깊이가 온다면 850포인트까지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하루 종일 이렇게 빠지는데요. 이런 장에서는 지수 추종 종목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하루 종일 물려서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수급의 변화가 보이지 않는 이상 시장 굉장히 조심해서 보셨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자, 지난주 에코프로 등 2차전지 급락이 일어나던 날부터 코스피는 지속적으로 하락만, 그나마 코스닥은 에코프로의 반등 속에 코스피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시장의 색깔이 조금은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이번 주 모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일 미 증시는 장전 선물이 좋지 못한 상태에서 출발하였고, 미중 갈등 완화는 증시에 특별히 도움이 되지 못하는 모습 속 나스닥은 그나마 엔비디아 반등과 테슬라의 지속 상승에 힘입어 낙폭을 축소하는 모습에서 끝이 났으나 대부분의 업종이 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 한 달간 미 증시나 국내 증시 쏠림이 장난 아니게 진행이 되는 시장이 연속되고 있는데, 그 쏠림을 주도했던 종목들도 힘이 빠져가는 모습이라 이번 주는 지속적으로 조심조심을 외치고 있습니다. 힘차게 달려온 증시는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금리 동결 기대감이 크게 자리를 했었고, 미국의 중국에 대한 견제가 중국에 갈 자금이 국내 증시 및 일본 등에 쏠리게 한 효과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금리 동결 재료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됐고, 금리 동결 재료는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됐고, 미중 갈등이 완화되었으니 두 가지가 소멸이 되어 버렸네요. 일단 이번 주 파월의 발언을 앞두고 시장은 잔뜩 긴장한 모습인지라 보수적 관점에서 시장을 대응하고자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주 포지션은 사실 크게 변경하지 않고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의 큰 시황의 변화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데, 약간 시황상 지지해야 될 자리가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조정의 폭이 조금 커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요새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라가는 종목, 강한 섹터는 거의 하락 조정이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사실 그런 종목군들을 다수 보유하시고 계신다면은 특별히 뭐 시장에 뭐 문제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제 뭐 우상향 종목도 대부분이 이제 현재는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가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시장이 하락한다고 해서 특별하게 막 하락한다라는 느낌을 사실은 잘 받지는 못하고 있어요. 잘 받지는 못하고 있는데, 워낙에 그런 종목군들이 지금 시장에서 잘 꺾이지 않다 보니까 조정의 기회를 잘 안 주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런 트렌드가 어느 순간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잘 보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반면에 시장을 주도했던 2차전지 대장주 혹은 반도체 대장주 단의 종목군들이 시장과 함께 동반해서 큰 폭의 하락을 보인다면은 당연히 스윙 관점에서 좀 주워 담을 거고, 또 7월을 준비할 종목군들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소외는 되지만은, 시장에서 많이 밀리고는 있지만은 강력한 모멘텀을 가진 섹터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 종목을 차곡차곡 준비해서 쌓아 나가야 그런 종목에서 이제 스윙이 되는 거고요. 단타는 지금 현 시장에서 가장 뜨겁게 시장에 관심을 받고 강력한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장중 위아래 상하 변동성이 있어야 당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번 한 주 시장의 수급은 말 그대로 3일 연속 장 초반부터 매도 일관이었는데요. 그 가운데 올라오는 종목도 있고 지속 하락하는 종목도 있었죠. 주 섹터는 그나마 버텼으나 그 외는 아주 시장이 박살나고 있는 모습이라 여전히 주도 업종, 주도 섹터가 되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최근 시장을 보면 2차 전지도 점점 조정의 폭이 커져가는 모습이고, 반도체 섹터도 금일 한미 반도체가 트릭을 주며 밀리는 모습을 보니 전체적으로도 밀릴 수 있겠구나 일부 생각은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섹터의 조정 시에 강한 종목에 대한 눌림은 대장주 위주로 봐야 된다. 그게 옥을 가려내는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차전지 또한 노이즈는 있겠지만 2분기 실적 기대감이 있는 섹터라 절대 그냥 안 죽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재건 관련 회의는 오늘부터 진행이 됩니다. 당연히 오늘 다 정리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재건에 쏠렸던 돈들이 금일은 테슬라의 슈퍼차저 이슈를 타고 전기차 충전 인프라로 뜬금없지만 윤 대통령의 수능 킬러 문항 제거 발언에 교육주로 테마가 쏠리며 좀 어이가 없는 장세가 저는 펼쳐졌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고로 전 준비가 되지 않아 이런 부분에서는 매매를 하지 못했던 게 오늘 시장을 좀 아쉽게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전혀 저는 교육주에 대해서 예상을 못했는데 참 이렇게 올라와서 굉장히 좀 뜬금없었던 것 같고, 뭐 테슬라 슈퍼차저 관련해서는 시간 외 매매로 그나마 뭐 수익을 좀 챙겨놔서 뭐 상관은 없는데 참 아쉽지는 않은데 좀 어이가 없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자, 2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3주 정도 앞으로 다가옵니다. 서서히 대형주부터 잠정 실적을 발표하겠죠. 반도체는요, 실적이 안 좋을 수 있으나 3분기부터는 턴에 대한 기대감이, 자동차는 실적이 좋으나 3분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그리고 2차전지 쪽은 지속 좋을 것으로, 변압기도 지속 좋을 것으로 등등 여러분들도 각각 잘 아시는 그리고 관심 있는 섹터라든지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실적을 미리미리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인터넷상에 얼마든지 찾으려면은 수출 데이터 찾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그런 거 다 일일이 검색하셔서 좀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한 시장이 하락할 때는 전략을 세워둬야 되겠죠. 시장이 반등할 때 어디서 반등이 강할지, 혹은 다음 달에 시장의 재료적으로 부각될 테마가 어느 게 될 것인지, 일정이 뭐가 있는지 등등에 대한 부분을 이미 미리 계획을 세워놔야 시장이 빠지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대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금일은 정말로 제가 봐도 참 어려웠던 시장이 맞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이런 시장에서는 너무나 막 벌려고 생각하지 말고 잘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쉬는 게 항상 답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냥 이 글을 작성하다가 문득 생각이 나서 좀 적었는데요. 시장에서 사실 어영부영 생존하면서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후회보단 아쉬움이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주식을 사지 못해서 그 주식으로 수익을 못 내 후회하지 말고 차라리 내가 못 먹어서 아쉬운 마음이 들면 차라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차라리 아쉬워야 되는 게 이 후회되고 그래서 높은 가격에 추격 매수를 하면 더 큰 화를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라리 아쉬움을 양분 삼아서, 이 기회라는 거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현금만 있으면 기회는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예? 그런 기회는 우리가 이후에 분명히 잡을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시장을 대응하시면 됩니다. 즉 매매를 하기 전, 매수를 하기 전 참을 인을 가슴에 새기고 전장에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새로 업데이트된 내용들은 사실 동운아나텍이라는 회사가 오늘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요. 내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뇨병 측정을 하는 임상 이상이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왔고, 이게 성공을 하게 되면 세계 최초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당뇨병 자체는 전세계 20억 인구가 대상이 되는 또 병이다 보니까 굉장히 업사이클이 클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랜만에 전기차 충전해서 상한가가 진성으로 좀 나왔는데요. 일단 에스트래픽이 상한가에 좀 들어가고 나머지 시간에 좀 강세인데, 내일도 에스트래픽 위주로 저는 한번 봐볼 생각입니다. 저도 오늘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테슬라가 오전부터 시간 외가 강세였는데 오후가 들어갈수록 장전 거래 강세 정도가 좀 더 세져가는 모습이었던 거를 좀 확인을 했더라면, 테슬라의 상승의 이유가 슈퍼차저에 대한 이유고, 오늘도 신규로 렉서스도 동참한다, 동참을 긍정적으로 고려 중이다, 이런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라는 걸 봤을 때 테슬라 관련은 아니겠지만 전기차 충전 쪽으로도 충분히 배팅을 해봤어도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그 외에 뭐 시간 외에 리튬 관련주들이 일부 강세인데 이거는 뭐 하이드로 리튬 상한가에 대한 영향인 것 같고, 그래서 별로 큰 의미 부여를 하긴 좀 그렇다. 그리고 아라미드 관련해서 없어서 못 판다라는 재료가 있는데요. 일단 이쪽도 전기차랑 좀 엮이는 쪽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관련주로는 코오롱 인더와 효성 첨단 소재가 있는데요. 일단은 우리나라 1위는 코오롱 인더죠. 타이어 코트. 그래서 내일 한번 좀 봐볼까 일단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지수 잠깐 볼게요. 지수. 일단 코스닥은 오늘 5일 이평과 10일 이평이 있는 구간을 깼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연히 20일 이평선까지는 열어놓고 깰 수도 있고 아니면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평선의 지지를 잘 안 믿습니다. 오히려 깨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기 때문에 지지를 안 해줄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고 대응을 하고 싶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아래꼴을 잡는다면 이전에 직전 저점에서 아래꼴을 잡겠죠. 그 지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에코프로가 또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는 코스닥보다 더 안 좋은 모습이었는데요. 이번 구간에서 거의 뭐 지속적으로 하락을 좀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의 하락이 가장 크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코스피 관련해서는 종목군들은 사실은 볼만한 종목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대형주부터 하나하나 보죠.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최근에 이 각도가 좀 휘어가고 있죠. 다시 뭐 이런 아래권까지 좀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SK하이닉스도 오늘 낙폭을 좀 키워놨는데, 일단 SK하이닉스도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는 좀 버거워 보이고, 많이 밀린다면 이런 구간을 좀 보면서 대응을 해볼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더 밀린다면 이 아래 구간에서 저는 한번 볼 것 같고요. 자, LG에너지솔루션 지속 하락을 하고 있죠. 이 구간이 깨진다면 코스피에는 좋을 일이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시가총액 2위 종목이고요. 최근에 코스피 종목에서는 사실은 한화오션과 그 다음에 현대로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 뭐 이런 쪽이 가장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추세가 강한 쪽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까지 추세가 강한 쪽에서만 종목을 좀 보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2차전지 종목들 볼게요. 에코프로. 자, 저는 에코프로를 여전히 좀 지속적으로 보고 있고, 하루의 변동성이 위아래로 뭐 지금은 한 5% 정도 되는데요. 그 변동성을 대충 감안한 상태에서 하락 좀 깊다면은 추세 때 맞춰서 계속 매매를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매매를 좀 안 했고요. 하락이 좀 깊다면은 네, 지수 대응으로는 에코프로 위주로 좀 봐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 엔켐이 좀 많이 밀렸는데요. 오늘 사실 엔켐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더 많이 밀리게 된다면 하단에서 좀 더 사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하이드로 리튬이 시간 외에 일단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 역배열 안에서 지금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상한가라 내일 갭이 떠도 차익 매물이 좀 많이 쏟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뭐 내용적으로는 세계 최초, 그러니까 국내 최초 뭐 해서 전고체용 수산 리튬을 출시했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신선한데 최근에 하락을 완전히 돌려세울 강세로 돌아설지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 봐야 되고, 항상 시가의 갭이 너무 높으면 네, 주의를 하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2차전지까지 봤고요. IT 반도체 보죠. 최근 한미 반도체가 시가총액이 중소형주 중에서는 가장 큰데요. 오늘 오전에 트립이 발생하고 좀 빠진 거는 좀 안 좋아 보이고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하락의 음봉이 깊죠. 조정을 보인다면요. 이수페타시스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빠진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런 구간에서는 이수를 저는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이만큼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하나마이크론 잘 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IT 반도체가 다 힘드니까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런 구간을 매물이 쌓이기 전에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 돌파가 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뭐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은 뭐 지속 보유가 낫겠죠. 자, 대덕전자.
기판 쪽에서 저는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보는데요. 강력하게 이 갭을 돌파한 갭자리 이런 구간들, 혹은 좀 더 밀리게 된다면은 이 하단 구간에서 이 언저리에서 일단은 한번 봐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이 밀리게 된다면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조정의 깊이가 크고 했을 때는 뭐 많이 밀릴 수도 있는데 반등의 힘은 강하리라고 좀 보여지네요. 자, 그래서 IT 반도체는 이 정도 선에서 좀 보고, 이수 스페셜 케미칼이 오늘 마이너스 11.3%까지 밀리면서 좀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내일 하락의 강도가 좀 세다면은 뭐 1차적으로 뭐 이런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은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좀 더 많이 밀리게 된다면은 이 상한가 라인 언저리가 되는데요. 보면서 이제 첫 반등 파동을 먹는 낙주매매를 일단은 계획을 한번 하고 좀 이수 스페셜 케미칼을 좀 봐보려고 생각을 하네요. 자, 어제 좀 강했던 VTGMP와 화장품 관련주인데요. GMP가 일단 시간에 좀 밀렸는데요. 좀 밀렸는데 이 종목이 많이 또 떨어지게 된다면은 이런 구간들에서 반등의 포인트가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리틀샷이라는 화장품이 굉장히 대박을 좀 터트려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밀려서 이 아래권까지 내려오면 좋은 매수의 구간이 될 것 같고요. 큐브엔터도 어제 강한 수급이 들어왔는데 오늘 뭐 장중에 올라왔다가 좀 밀렸죠. 일단은 뭐 어제 추천드려서 뭐 회원님들 사신 분들은 다 매도를 일단은 하라고 했고요. 뭐 오늘 이제 매수를 26,450원에 걸어 놨었는데 체결은 좀 안 됐습니다. 체결은 안 됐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돼서 아마 내일 이제 뭐 미증시의 하락의 강도에 의해서 이제 더 빠지거나 덜 빠지거나 할 텐데, 좀 더 밀린다면 이런 구간들 내일 한번 봐볼 것 같아요. 주식이 100%가 없는 게 내가 이 강력한 수급에 기반을 둬서 샀는데 그 수급이 내일 다 빠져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 시장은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사긴 할 건데 그런 상황을 보면서 저는 대응을 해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반도체 안에서 프로텍이라는 종목도 굉장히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 강하게 돌파를 했던 자리들이 존재를 하죠. 이런 구간들까지 내려오는지, 박스권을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는지 좀 보면서 한 37,000원대 구간에서는 저는 참 메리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좀 기다려 볼 생각입니다. 자, 티에프이가 어제 강하게 상한가를 좀 들어갔었는데요. 워낙 단기간에 또 빠르게 상한가를 들어가서 또 과거에 이 강하게 올라갔다가 꼭 밀리는 성격들이 강하다 보니까 그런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내일 하락의 폭이 좀 깊다면은 이런 종목은 눌림에서 일단은 관심을 가지고 좀 봐볼 예정입니다. 이런 구간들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 자리를 돌파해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런 자리를 좀 지켜볼 생각이고요. 자, 전고체 관련해서 이수스페셜이라든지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멈춰있는 동안 이 종목이 오늘 뜬금없이 좀 오전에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석경도 어제 좀 매매했다 좀 물려있는 상태에서 좀 넣어왔었는데 운 좋게 급등을 해서 좀 보고 있다가 돌파로 좀 불타서 이거는 매매를 좀 잘하고 마무리를 좀 지었던 종목이고요. 사실은 오늘 지수만 아니면은 이런 자리가 좋은 매수 구간이 됩니다. 72,200원 매수를 이제 걸었다가 시장 때문에 다 취소를 했던 부분인데요. 항상 의미 있는 돌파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음봉을 돌파했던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그런 자리가 내일 온다면 한번 고려는 한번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에 대한 고려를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교육주들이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였는데 개인적으로는 그 교육주들은 안 볼 것 같습니다. 네, 매매를 안 할 것 같고요. 왜냐면은 저는 오늘 교육주를 매매를 안 한 게 이제 교육청에 교재를 납품한다 이런 이슈로 상황을 가긴 했지만은 전혀 저는 이게 연속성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매매를 안 했고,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는 좀 상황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에스테레픽이 먼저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이 종목이 내일 어떻게 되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고, 이게 진짜로 테마를 만들어서 올라가게 된다면은 갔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겠죠. 아니면은 또 지난번처럼 종목군 다 밀리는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대유플러스라든지 종목군들이 몇 개가 시간에 지금 상한가에 좀 들어가고 강세로 좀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 종목군들이 갭이 높게 뜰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갭 뜬 이후에 종목군들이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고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SY도 오늘 갭을 많이 들었죠. 종목이 갭을 많이 들고 출발하는데 당연히 이런 종목군들은 이제 윗구간에서 살짝 조정할 때 들어갔다가 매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눌렸을 때 이제 갭 뜨고 눌렸을 때 분할 매수해서 그냥 단순하게 매도를 하고 좀 짧게 수익 내고 내려왔는데요. 항상 갭이 높으면은 되게 조심해서 다뤄야 손실이 나지 않습니다. 그거는 항상 불변의 진리였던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죠. 현재 시장에서 좀 강한 테마가 방산 섹터와 최근 단기적으로 전기차 충전 섹터가 좀 올라오는데, 이런 단기적으로 강한 시세가 붙은 섹터나 상한가를 갔던 종목에 요 며칠은 좀 집중하시고, 7월을 준비할 종목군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차츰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라이브 방송 가입하시면 함께 그런 종목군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부터 서서히 사서 들어가는 거라 뭐 이거를 뭐 말하기도 좀 그래서 종목군들을 따로 언급은 좀 드리지는 않도록 할게요. 자, 어려운 시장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또 내일도 시장 잘 대응하셔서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